시니어 건강을 위해 커피 습관 꼭 점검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몸 안의 기혈수가 고갈됩니다. 쉽게 피로해지고 감정도 예민해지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갈된 몸에 커피를 계속 마시면서 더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커피가 시니어 건강에 주는 실질적 영향. 커피를 마시면 30분 이내에 위식도 괄약근이 이완됩니다. 이로 인해 위산역류, 가슴 쓰림, 신물, 기침 증상이 생깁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속쓰림이 심해졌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라떼 믹스커피 더 주의하세요. 프림, 설탕, 합성 첨가물이 포함된 커피는 염증과 혈관 건강을 더 악화시킵니다. 카페인 없는 커피 디카페인도 완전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시니어에게 커피가 더 위험한 이유. 60대 이후는 신장, 심장, 위장 기능이 약해집니다. 커피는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는 주지만 오히려 피로를 더 악화시킵니다. 소화불량과 가슴 답답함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커피 대신 추천 루틴. 아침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잔. 피로감 있을 때 레몬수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대체. 단백질 위주의 아침 식사로 체력 보충. 커피가 더 위험한 이유. 많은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피곤하고 기운 없을 때 커피로 버틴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도움이 될까요? 커피의 착각 효과 실체는 이렇습니다. 몸이 피곤하면 뇌에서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늘어납니다. 이 아데노신은 이제 쉬자, 회복하자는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커피 속 카페인이 이 자리에 먼저 달라붙어 버립니다. 그러면 실제로는 피곤한데 뇌가 착각을 하는 겁니다. 안 피곤하네. 더 움직일 수 있겠네. 계속 무리하게 되는 거죠. 실제 사례. 커피 안 마시면 일상이 힘들다고 생각해 매일 3잔씩 마셨습니다. 그런데 피로는 쌓이고 가슴 두근거림, 위산 역류불면까지 겪었습니다. 커피를 3주 끊고 난 뒤에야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라며 몸의 변화를 체감하셨습니다. 커피가 건강에 주는 실질적 위험. 위산 역류, 속쓰림, 트림, 잦은 기침, 혈압 상승, 심장 부담 가중, 수면의 질 악화, 낮 동안의 극심한 피로. 특히 믹스커피 라떼 속 프림 설탕까지 더해지면 위험은 배가 됩니다. 커피 없이도 피로를 이기는 시니어 루틴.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순환 깨우기. 피곤할 땐 짧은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 뇌를 깨우는 건강 간식 레몬수, 삶은 달걀, 견과류. 매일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 커피 50대 이후 더 위험한 진짜 이유. 많은 60대 이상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커피 없으면 하루가 안 돼요. 그걸로 겨우 정신 차려요. 그런데 이게 몸을 속이는 위험한 습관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커피가 더 독이 되는 이유. 50대 이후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기, 혈, 수가 부족해집니다. 쉽게 피로해지고 감정 기복 심해지고 잠도 잘 안 오고 체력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고갈된 몸에 커피를 얻는 순간 잠시 정신이 드는 듯하지만 결국 피로만 더 깊어집니다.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서도 밝혔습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인 집중력 향상 효과가 있지만 반복 섭취는 자연 회복 시스템을 억제한다.
다시 말해 커피로 잠깐 정신 차리는 느낌은 가짜 회복입니다. 진짜 회복해야 할 몸의 시스템을 계속 속이기만 하는 겁니다. 20년 넘게 커피를 마셨습니다. 아침에 한 잔 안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살다 보니 위산 역류, 속쓰림, 목 이물감, 기침, 불면증, 가슴 두근거림까지 생겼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커피를 딱 끊었더니 일주일 만에 속쓰림, 복부 팽창, 가슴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10개월째 커피 안 마시는데요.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다시는 입에 안 댑니다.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커피가 주는 경고 신호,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속쓰림, 위 점막 자극, 위산 역류, 신물 올라옴, 목 이물감, 만성기침, 가슴 두근거림, 숨가쁨, 수면장애, 불면 악화, 피로 누적, 근육통 심화. 특히 50대 이후 이미 위장과 심혈관 기능이 약해지는데 커피가 이걸 더 빠르게 악화시키는 겁니다. 대체 습관으로 건강을 살리는 방법. 아침 공복엔 따뜻한 레몬수, 위 점막 보호. 졸릴 땐 짧은 산책, 혈액순환 개선. 피로할 땐 계란, 두부, 견과류로 뇌와 근육 회복. 하루 10분 낮잠으로 진짜 에너지 충전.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으로 순환 촉진. 60대 이후 커피가 위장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이유. 여러분, 커피만 마시면 속이 쓰리고 트림, 더부룩함, 배가 빵빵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위장이 망가진 신호입니다. 나이 들수록 커피가 더 독이 되는 이유. 60세 이상이 되면 몸 안에 기혈과 수분이 부족해지고 위장 기능도 점점 약해집니다. 이때 커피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위산 과다 분비, 위식도 괄약근 이완, 소화기관 점막 마름. 결과적으로 신물이 올라오고 가슴이 쓰리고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과 복부 팽만이 심해집니다. 커피의 속임수, 피로를 덮어버리는 악순환. 아침마다 커피 안 마시면 정신이 안 들어요. 그런데 이게 바로 몸을 속이는 악순환입니다. 커피가 피로를 푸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의 피로 신호아데노신을 억제해서 안 피곤한 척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쉬지도 못하고 더 피로가 누적됩니다. 결국 잠도 얕아지고 아침에 더 지치고 또 커피 찾게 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위장 망가뜨리는 커피의 정체. 커피 속에 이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 위산을 자극하고 괄약근을 이완. 탄닌 클로로겐산 위 점막을 말리고 약화. 산성 성분 위장의 과한 자극. 결과적으로 커피를 매일 마시면 위 점막이 마르고 약해져서 60대 이후 위축성 위염이 빠르게 찾아옵니다. 위산역류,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 복부 팽만이 심해집니다. 젊을 때부터 습관되면 더 빠르게 망가지는 위장. 20대부터 커피 34잔씩 마셨는데 60대 위 점막이 완전히 얇아졌습니다. 30대처럼 일한다고 버티다 보니 결국 위장이 80대처럼 돼버렸어요. 이렇게 커피는 빠르게 노화를 촉진합니다. 시니어를 위한 커피 대체 습관. 아침 공복엔 따뜻한 레몬수로 위장 보호.
피로할 땐 짧은 산책, 스트레칭으로 순환 개선. 집중력 떨어질 땐 견과류, 계란, 두부로 자연 회복. 속쓰림이 심하면 커피 대신 생강차 보이차 추천. 커피가 위장과 식도를 망가뜨리는 진짜 원리. 여러분, 속쓰림이나 신물 역류 자주 겪으시죠? 그게 단순히 위염 때문만이 아닙니다. 커피, 특히 50대 이후 매일 마시는 커피가 위장을 완전히 약하게 만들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왜 커피가 위장을 망가뜨리는가? 젊을 땐 커피 없으면 일이 안 됐어요. 근데 60 넘으니 속이 쓰리고 트림 더부룩함 식후 졸림이 심해졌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커피 속엔 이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카페인 위산 분비 과다 유발, 클로로겐산 탄닌 산성물질 위 점막 말림, 점액 감소, pH 불균형 위 보호막 약화. 이렇게 되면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은 많아지고 위 내부 압력이 올라가서 결국 위 내용물이 역류합니다. 그 결과로 속쓰림, 신물 올라옴, 가슴 답답함, 기침, 목 이물감 이런 증상들이 총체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일본 오사카 대학 연구 결과 2016년 발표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면 30분 이내에 위식도 괄약근이 풀립니다. 즉 위와 식도 사이의 문이 약해지면서 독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합니다. 이 때문에 목구멍이 쓰리고 타는 듯한 통증, 기침과 신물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비카페인 커피도 안전하지 않다. 카페인 없는 커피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착각입니다. 비카페인 커피에도 산성 물질, 클로로겐산, 탄닌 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위 점막을 깎아내리는 속도는 똑같습니다. 카페인 없는 커피 마셨는데도 신물이 올라오고 속이 계속 쓰려서 결국 병원 갔어요. 이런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위장을 지키는 시니어 실천법. 아침 공복 커피 절대 금지. 하루 한 잔도 위장 약한 분은 피하세요. 위장 건강 지키려면 따뜻한 보리차, 생강차, 레몬수로 대체. 평소 식사 천천히, 소량 자주 섭취. 트림 속쓰림 심해지면 바로 검진. 커피 믹스커피 라떼가 위장과 혈당을 망가뜨리는 진짜 이유. 여러분, 나이 들수록 커피 없이는 힘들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믹스커피나 라떼처럼 부드럽고 달달한 걸 찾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게 위장 건강에 훨씬 더 안 좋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믹스커피 라떼가 위장에 더 해로운 이유. 아메리카노는 독할 것 같아서 믹스커피로 바꿨는데 더 울렁거리고 속이 더부룩해졌어요. 왜 그럴까요? 믹스커피나 라떼엔 카페인 산성물질 위 점막 깎아냄, 탈지분 유크림 위 속에 끈적끈적한 코팅 유발, 당분 설탕 순간적으로 혈당 급상승, 결과적으로 위장 표면이 깎이고 끈적한 찌꺼기가 남아서 울렁거림, 더부룩함, 소화불량 이런 불편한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달달한 믹스커피가 혈당을 더 망가뜨리는 원리. 당분이 빠르게 흡수 혈당 급상승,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 혈당 급강하.
피로 무기력 허기짐 심해짐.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 잔 마셨는데도 더 허기지고 힘이 쭉 빠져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반복될수록 췌장 기능 저하, 인슐린 분비 장애, 결국 혈당 조절이 안 되는 당뇨 초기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독처럼 끊기 힘든 이유. 여러분이 피로를 느낄 때 몸은 원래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을 늘려서 쉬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요. 그런데 커피 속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해서 피로를 못 느끼게 속입니다. 결국 쉬어야 될 때도 억지로 활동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피로가 더 쌓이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특히 시니어는 더 주의해야 하는 이유. 60대 이후는 이미 기력 혈수분이 고갈되는 시기, 위장점막이 약해지는 시기. 이때 커피 믹스커피 라떼를 계속 마시면 위장과 혈관 신경계가 더 빨리 약해집니다. 실천 방법. 공복 커피 절대 금지. 믹스커피 프림 라떼는 위장 약한 분 피하세요. 필요할 때는 따뜻한 물, 소량의 견과류, 천천히 스트레칭. 이렇게 자연스럽게 회복하세요. 커피가 피로를 더 악화시키는 몸의 시스템 붕괴 원리. 여러분, 커피 한두 잔으로는 정신이 안 차려지고 점점 양이 늘어나는 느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커피가 점점 늘어나는가? 예전엔 커피 한 잔이면 하루가 거뜬했는데 이제는 세 잔, 네 잔을 마셔야 정신이 좀 듭니다. 이런 변화는 중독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구조 자체를 바꿔버린 결과입니다. 몸이 스스로 시스템을 바꾸는 이유. 피곤하면 원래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신호 물질이 늘어납니다. 뇌가 이를 감지해 쉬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죠. 그런데 커피 속 카페인이 아데노신이 들어갈 자리를 대신 차지해버립니다. 뇌가 피로를 인식 못하게 속입니다. 뇌는 이상하다고 느낍니다. 아데노신은 많은데 왜 피곤하단 신호가 안 오지? 그래서 아데노신 수용체를 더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커피 한 잔으로는 부족. 두 잔, 세 잔을 마셔야 겨우 같은 효과. 몸이 스스로 시스템을 바꿔서 커피 없이는 못 버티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기분 좋음, 일시적인 착각. 여러분 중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커피 마시면 잠깐 기분이 좋아지고, 하지만 금방 다시 피곤해지고 우울해진다. 커피는 뇌 속 도파민 기분 좋은 호르몬을 순간 자극합니다. 하지만 뇌는 비정상적인 자극으로 인식하고 도파민 분비 자체를 줄여버립니다. 그럼 평소 기분 좋을 상황도 무기력, 커피 없이 의욕이 안 생김, 점점 더 많은 커피 의존. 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시니어는 더 위험. 60대 이후 신체 회복력 기혈순환 저하, 뇌신경계도 더 예민. 이때 커피를 계속 늘리면 피로감 가중, 아침 상쾌함 사라짐, 기분 변화 심해짐. 결국 커피 없이는 일상 자체가 안 돌아가는 상황으로 갑니다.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 줄 서서 테이크아웃 커피 들고 가는 모습, 이젠 이해가 돼요. 나도 그랬으니까. 커피 중독이 몸을 바꾸는 무서운 원리. 여러분, 50대 넘어가면 피로가 더 심해지고 커피 없이는 아침이 안 되는 분들 많으시죠? 커피는 피로를 숨기는 마취일 뿐입니다. 처음엔 커피 한 잔으로 괜찮다가 점점 두 잔, 세 잔으로 늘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피로 유전자를 더 많이 활성화시키고 몸의 회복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기억력, 집중력까지 점점 저하됩니다. 즉, 커피를 계속 마시면 몸 자체가 피로에 더 취약해지는 구조로 바뀌는 겁니다. 피로가 누적될수록 더 많은 각성을 원한다. 60대가 되면 기혈에너지 순환 부족, 회복력 저하. 이런 상황에서 커피를 마시면 순간 정신은 차리는 듯 하지만 그 뒷감당은 더 심한 피로, 더 많은 커피 의존으로 돌아옵니다. 결국 두통, 짜증, 무기력, 우울감 이런 증상이 평소에도 따라다니는 이유가 커피 때문일 수 있습니다. 카페인의 잔류 효과 밤까지 이어집니다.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했는데 밤에 잠이 뒤척여지더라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카페인은 몸에서 반으로 줄어드는 데만 6시간 이상 걸립니다. 2시에 마신 커피가 8시에도 절반 이상 남아있고 그게 뇌를 자극해서 깊은 잠방해, 성장 호르몬 분비 저하, 회복 기능 마비. 결국 아침에 피곤한 몸을 또 커피로 속이며 반복하는 거죠. 커피 산업, 왜 이렇게 강력할까요? 여러분, 커피는 단순 기호식품이 아닙니다. 중독을 유발하는 구조, 반복 구매를 만드는 시스템. 결국 커피로 돈 버는 산업이 커졌고 우리는 그 구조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담배처럼 커피도 합법적이지만 몸을 망가뜨리고 빠져나오기 어려운 대표적인 생활 중독입니다. 시니어라면 더 똑똑하게 끊어야 합니다. 친구들 만나서 다 커피 마시는데 나 혼자 뭐 먹어요? 여러분, 커피 대신 따뜻한 물, 보이차 결명자차, 허브티 등 다양한 대안이 있습니다. 사실 제일 좋은 건 단호하게 안 한다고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쉽지 않다면 차근차근 대체 음료로 바꾸고 의존도 줄이고 몸을 원래 회복 시스템으로 돌려야 합니다. 더 쉬워진 건강환 단 형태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불편 겪으셨죠? 가루가 병뚜껑에 눌어붙어 잘 안 따라질 때, 먹을 때 입안에 껄끄럽고 씹히는 느낌이 날 때, 촉촉한 느낌이 좋긴 한데 오래 보관이 어려울 때, 단이란 구슬처럼 동그랗게 만든 약재입니다. 기존 3G에서 4.5G으로 용량도 늘리고 표면을 특수 미세 코팅해서 수분을 오래 유지. 촉촉한 상태로 위에 부담 없이 천천히 녹습니다. 특히 뜯어서 먹을 때 씹지 말고 천천히 혀 위에 올려서 오물오물. 이렇게 드시면 위에도 부담이 없고 더 효과적입니다. 급한 효과? 몸에 부담만 줍니다. 여러분, 진짜 좋은 약은 몸에 천천히 스며들어야 합니다. 저도 처방할 때 늘 강조합니다. 갑자기 변화를 확 주는 건 몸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 300단도 천천히, 꾸준히, 자연스럽게 몸의 기초부터 바꿔주는 원리로 설계했습니다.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약에만 기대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걷기, 스트레칭, 근력 운동. 이런 습관을 함께 하셔야 진짜로 몸이 바뀌고 생활이 달라집니다. 저도 매일 5개 정도 먹습니다. 표기는 하루 12개지만 더 드셔도 괜찮게 설계했습니다. 맛도 좋고 먹고 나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러분의 몸 방향성, 어디로 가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내가 기분 좋은 쪽으로, 몸이 편안한 쪽으로, 그쪽으로 꾸준히 가는 겁니다. 핵심 정리. 새로운 단 형태로 간편해졌습니다. 위에 부담 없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운동생활 습관 병행이 핵심입니다. 기분 좋은 몸 상태를 목표로 꾸준히 실천하세요. 여러분, 변화는 천천히 스며듭니다. 기대감보단 작은 실천을 계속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시니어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